다시 컴백 기념.
예.
같은 비행기 탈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쵸? 우리 3명인데 4명이다.
뭐야? 아, 웃겨.
지금 막다른 길 아니시죠?
모르겠어.
아니, 얘가 길 알려주잖아 이제.
아, 그러네. 오케이 말이.
진짜 웃기다.
저 노란 집 뭐야?
가봐, 일단 가봐.
너무 예쁘다. 그냥 들이받아봐 한번.
개웃겨.
오케이.
아,
야, 날 진짜 뭐야?
야, 여기 뭐야? 야, 진짜 여기 뭐야? 야, 뭐야? 뭐야? 아, 여기 좀 멈췄다 갈까? 어떻게 빨리 정해줘.
여기 멈춰, 여기 멈춰. 어, 진짜 멈춰, 진짜 멈춰. 제발 멈춰.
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좋다. 아니, 어떻게 이미 나왔어?
그럼 나 해, 너 해.
야, 근데 언니 진짜 막 찍어. 아, 진짜. 한다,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조심, 좋아. 야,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그렇다. 야, 좋다. 야, 다 가운데, 가운데. 야, 그렇지, 그렇지. 앞에 보고 한번 웃고 박수 치고. 그렇지, 조심. 야, 좋다. 오, 좋아, 좋아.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야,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야, Y조 조심. Y조 조심. 그렇지. 야, 됐다, 됐다, 됐다. 그만. 가자, 셋이. 아우, 또. 기다려봐. 나 이거.
날씨 뭐야? 5분만 잘게. 기다려.
나 진짜 5분만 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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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 깼다, 잠 깼다. 언니 가자 가자. 아, 너무 예뻐. 노란색 진짜 너무 예뻐. 유채꽃 걸어다닌다. 걸어다니 유채꽃. 오케이.
강아지 저기 있다.
뭐가 쩐다는 거야, 과연?
아니.
언니, 과연 뭐가 쩐다는 거야, 혹시?
경관이야, 경관.
경고. 어.
나무 경관?
그래, 그래.
아, 날씨 너무 좋다.
언제쯤 도착할 수 있을까요?
여기 약 20분 정도 걸린다 했는데.
지금 여기 산이니까 원래 산에는 선글라스인 거 아시죠? 바다 말고 산에는 선글라스.
아, 혹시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어떤 산악회에서, 어디 산악회에서 오셨어요?
아, 저 팔기 아니에요. 아, 저 드립 부족.
그림 보고 산악회에서 오셨구나.
드립 부족. 드립 부족 생각하고요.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려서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몇 분 남았어요? 너무 힘든데.
저기 걸어다니는 유채꽃 씨 몇 분 남았어요?
지금 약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지금 야.
한 9분 정도 더 가야 돼.
아니, 셋 다 체육교사인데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요?
1등이 업어주는 거야. 1등 이겼으니까 업어주는 거.
1등이 업어주는 거?
기분 좋으니까.
1등 하면 그러네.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치? 아,
괜찮아, 민들레 씨.
오케이.
아, 개나리 씨인가? 뭐냐, 유채꽃 씨.
유채꽃이 아니었어. 자, 다시 선생님.
아, 또 여기서 다시?
나 또 하자고?
자, 이긴 사람이 업어주는 거 똑같이.
똑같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언니가 너무 생각나.
쓰러지면 뭐가 되나?
나 쓰러지면 어떡해?
언니 무릎 괜찮아? 하나, 둘, 셋.
아이씨.
하나, 둘, 셋, 넷. 기타리장. 언니, 나 던지는 거 아니지, 옆으로? 여자? 고생하셨어요. 자, 이제 흑돼지 먹으러 갑시다. 대박. 친한 척 좀 해보세요. 야, 근데 이뻐.
반갑습니다. 혹시 빈곤 씨?
여기서 팬을 만났어요.
저 알림 설정 안 했는데.
아, 엎드려 뻗치세요.
이쪽 옆모습? 아, 알지? 전혀 안 예뻤어.
못 찍고. 야, 근데 지금 날씨 왔어. 날씨 왔어.
지금이다. 야, 지금이야. 바람 없다. 바람 없다.
집중해, 집중해. 수민아, 집중. 아까 그 포즈 해봐. 너무 깜찍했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와, 상큼 열매다, 상큼 열매. 와, 와, 대박이다.
자, 다리까지 다 보일게 이제. 뭐야? 무야호인데 저거?
<laughs>
무야호.
날씨 뭐야? 뭐야, 호.
와, 너무 예쁘다.
사진 찍기 좋은 날씨다. 어머, 어머.
야, 우리 떨어져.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뭐야, 뭐야?
화분처럼 찍는 방법.
그니까. 정면 말고야.
기지개를 피는 거 화분이다.
오!
잘 보였어? 괜찮아, 이거 나쁘지 않은 거 봐봐. 어우, 야, 발, 야.
<laughs> 야, 머리 진짜 날렸어. 열심히다, 열심히. 최 열심.
미쳤다. 누가 하늘인가?
섹시해. 어머, 요염해라. 아이고.
잠깐만, 거기서 살짝 눈 감아봐. 가자, 가자.
달리들어.
그거 뭐예요?
멈춰!
어떤 거요?
학교 폭력 멈춰!
바람 멈춰, 바람.
바람 멈춰!
뭐야? 토르야? 토르 같은데?
<laughs> 아, 귀여워.